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바둑을 에이아이로 풀어보는 AI 위클리 바둑 하이라이트. 네, 저는 사이버오로의 김수광 기자입니다. 네, 오늘 바둑은 네, 인공지능의 이해도가 가장 높은 걸로 이제 손꼽는 네, 이창석 선수, 이창석 칠 단과 예, 신민준 구 단의 대국입니다. 예, 쏘팔코사놀 최고기사 결정전 본선 리그인데, 여기서 재밌는 사석작전이 나와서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인공지능 하면 또 사석작전의 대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인공지능의 사석작전을 봤는데, 이창석 선수가 사석작전을 펴려고 하는데, 이제 펴려고 하는 찰나였는데 뭔가 타이밍이, 타이밍이 좀 정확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뜻대로 안 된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시도는 굉장히 좋았는데 타이밍이 안 좋았던, 예, 그 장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창석 선수가 지금 쳐들어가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쳐들어갔는데 신민준 선수도 같이 쳐들어갔어요. 기세로. 예, 받지 않고 쳐들어가서 이 한 점을 어떻게 할지 생각하겠다, 이런 뜻이죠. 네. 자, 그러자 삼삼을 파고 젖혀 있고요. 이었죠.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은 살아야죠. 네, 당겨서 이제 삶을 모색하니까 이제 막은 장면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사는 건 원래 간단합니다. 이렇게 두면 살죠. 네. <laughs> 이건 뭐, 뭐 이렇게 해도 자, 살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살기 전에 득을 보자고. 자, 득을 보자고 이곳을 붙였습니다. 실전에서. 자, 이때 빠지면 요걸 하나 하겠다는 거죠. 이으면, 이때 살면 이게 엄청난 득입니다. 생각보다 엄청나요. 그래서 자, 신민준 선수가 고심 끝에 젖혀서 반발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렇게 들여다보고서 자, 이렇게 뛰었는데, 자, 이곳을 시험을 가고요. 자, 받을 때 막으니까 뭔가 이제 백이 많이 완화한 이런 장면이 됐죠. 자, 이러고 뭐 이런 진행이 됐는데, 자, 근데 이 변화는요, 사실 <laughs> 이창석, 이창석 선수가 위험한 장면이 있었어요. 뭐냐면요, 자, 이거 붙였을 때입니다. 이 붙이는 수가 사실은 좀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신민준 선수가 이렇게 부풀었다면 곤란할 뻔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받으면은 이렇게 단수 쳐서요. 자, 따지만 이렇게 이런 걸 쓰니까요. 어, 받으면 또 따서, 어, 이게 좀 뭔가 그 일이 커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이제 이으면요, 이으면 뭐 넘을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그렇게 공격을 가면 이거는 뭐 하변이 큰일 났습니다. 이쪽도 문제고요. 그래서 자, 이거는 괜히 응수타진 득 좀 보려고 했다가 뭔가 구렁텅이로 끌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랬는데 신민준 선수가 그거를 두진 않고 요, 요게 조금 아쉬웠다는 거죠. 예, 에이아이는 교수가 이런, 이런 기회가 있었는데 놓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수가 나쁜 수냐 하면 그거는 아니에요. 예, 근데 아닌데, 예, 이 에이아이 말은 타이밍이 좀 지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지키는 것이 좋았다는 거예요. 여기 하변을 튼튼히 하고 뭔가 맛도 다 없애면서 서서히 백의 움직임을 보겠다는 건데, 자, 필연적으로 백은 이제 쳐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 흑을 잡았습니다. 이 순간 잡았는데 이때 붙이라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이때 빠지는 것은요, 이제 이렇게 뛰어, 뛰어서 붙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찔릴 사람이 계실까요? 찔러 있는 분은 안 계시겠죠? 자, 이으면 이렇게 뻗어서요. 이거는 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자, 백이 이걸 당하지 않으려면은 여기를 뛰어, 뛴다. 만약에 뛴다고 하면요, 또 이렇게 들여다보고요. 또 들여다보고 쭉 밀어가면 이거는 뭔가 벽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거를 준 가치를 톡톡히 하고 있죠. 사석작전이 아주 잘 된 그런 장면입니다. 붙였을 때 이 젖히는 것도 좀 그렇죠? 네, 젖히는 것도 자, 요렇게 잇고, 자, 끊으면은 이 뒷맛이 굉장히 아픕니다. 예. 어느 순간 흑이 여기를 차단이라도 하는 날이면은 물론 뭐 죽지는 않죠. 백이 죽지는 않은데 싸발릴, 싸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백은 굉장히 고민스럽습니다. 이 수, 이 타이밍이 왜 이렇게 좋다고 하는 거냐면 이렇게, 이렇게 두기가 조금 골치 아프다는 거예요. 이제 와서는. 왜냐면 여기 다 득받았잖아요. 이게 흑도 튼튼하기 때문에 흑만 여기서 백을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백진영을. 자, 여기를 단수를 치면은 이을 순 없죠? 예, 다 살아갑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뻗는 게 진짜 최강의 수단이라고 봐야 할 텐데, 여기 밀어요. 자, 여기 막아야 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따면은 백은 굉장히 골, 머리가 아픕니다. 여기를 이으면요, 이곳을 막아서 이게 패입니다. 자, 패가 되는데 지금 이 패는요 완전 꽃놀이 패예요. 왜냐면은 백이 이걸 이긴다고 해도요, 흑은 이 붙이면은 또다시 패예요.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걸 이겨도 지금 패가 남습니다. 고통스럽죠. 지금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흑이 뒷맛을 최대한 백의 진영을 최대한 괴롭히고 있는, 뒷맛을 이용해서 최대한 괴롭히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리하여서 자, 백이 쳐들어올 때 이렇게 붙이는 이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붙여서요. 자, 이렇게 하면 들여다보고 이어서 이렇게 막는다는 겁니다. 네, 좋죠. 네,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럼 백이 안 잡으러 가면 되지 않느냐. 근데 그것도 쉽지가 않아요. <laughs> 자, 백이 그러면 이걸 내가 잡으러 가면은 용수타진의 골치가 아프니까 안 잡으러 가고 이제 이런 정도로 벌리겠다. 그러면은 또 붙입니다. <laughs> 또 붙이면은, 자, 이제 빠지면요, 이걸 들여다보고서 삽니다. 예, 여기 아주 기분 좋죠. 그럼 백이 이 흑 두 점 때문에 포위망을 또 칠 수밖에 없어요. 그럼 활용이 또 계속 들어가요. 이쪽 옆으로 붙이고요. 이쪽으로 붙여버립니다. 이게 뭡니까, 백은. 아, 옆으로 당하고 위로 당하고 여긴 살았고. 그래서 흑은 계속 기분 좋은 활용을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자, 아까 그 장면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자, 백이 심지어는 안 잡으러 <laughs> 갈 수도 없다는 거예요. 안 잡으러 가도 여전히 붙임은 있습니다. 네. 빠지면, 자, 활용해놓고 살면, 자, 이걸 잡으려고 하면 옆에서 한번, 위에서 한번, 네, 계속 괴롭힙니다. 와, 이런 타이밍이 있었어요. 네. 자, 이거를 노리는 건 좋았지만, 자, 이렇게 지켜놓고 잡으러 오길 기다려서 붙인다는 거. 아, 이 타이밍. 네. 안 잡을 수도 없고, 잡으러 가자니 잘 안 되고, 잡으러 가자니 뒷맛이 나쁘고, 잡으러 가자니 이제 싸발이죠? 자, 조금 물러나자니 뒷맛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아, 이런 타이밍을 이용하는 이 작전, 에이아이의 정밀한, 정교한 작전은, 아, 좀 이거 배울 만한 것 같아요. 에이아이 타이밍을 오늘 봤는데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